뛰었다 씨발.
그러니까 나는 아까 처음에 나 죽이네 내가 선빵 때렸는데 렉 걸려서 죽었거든?
싸울 때 일 인칭 좀 했어?
그 뒤로 다시 마주쳤는데 두 대 먼저 맞고 이겨가지고.
삼 인.
그리고 방금 마지막에 오는 길에 또 한 마리 한 마리 우리 팀 교전 일어나서 또 잡.
아, 그래도 영자가 직접 찾아서 돈 주더라. 고맙게.
그거 내가 준 거야. 주라고. 우리 지금 그 가- 디스코드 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형 주라 그래가지고.
야, 얘들아, 있다.
오케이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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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앞에 앞에.
어디 어디 어디
어, 뭐야?
컷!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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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나 모노 한판 하고 자야겠다.
컷!
어디 어디.
컷!
봤지 준현 봤지?
어, 나 존나 밤 내가 존 밤비 쳐놨는데.
나 나
씨. 안 뒤지더라.
엎드려. 이 새끼들 월 샷 쏜다. 우리 바로 뒤에서. 그 와중에 우리 존나 태어나게 지금 헬리팩 빨고 있어. <laughs>